안녕하십니까. 대한약사회장 최광훈입니다. 이번 제9회 대한민국 약사 학술제에는 미래의 약사 역할을 재조명하는 전문 약사와 스포츠 약사 심포지움, 디지털 헬스케어 시대의 약국 역할과 미래를 고민해보는 심포지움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약계 전문 언론인들과 함께 약사의 현 주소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 토론하며 약사의 비전을 함께 고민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학술제가 약사 영역을 확장하는 시간이 되기 바라며 앞으로도 대한약사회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